어르신, 안녕하세요. 시흥시노인종합복지관 오순옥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혈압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통합돌봄팀 김승희 팀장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혈압 측정 전 몇 가지 준비사항이 있어요. 혹시 혈압 측정하기 전에 술을 마셔도 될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laughs> 절대로 술 마시고 혈압 측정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또 어떤 게 준비사항일까요?
혹시 커피는 괜찮나요?
아, 커피 아니요. 안 돼요. <laughs> 삼십 분 전부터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또는 차, 담배, 식사, 운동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옷을 얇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맨살에 재는 게 좋고요. 화장실 다녀오셨죠? 화장실에 꼭 다녀오시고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서 오 분 이상 안정을 취하면 됩니다. 네, 혈압계를 감기 전에 바람을 꼭 빼주세요. 그래야 정확히 측정이 됩니다. 그리고 팔 가운데 동맥이 뛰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 이곳인데요. 여기 표시한 이런 점들이 있어요. 점이나 어떤 다른 것들은 다른 표시들이 있는데 이 점이 가운데에 오게 하신 다음에 꼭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동맥의 위치에 정확히 두시고 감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갈 만큼의 여유를 두시고 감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히는 부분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위쪽에 위치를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장과 같은 높이에 맞게 이렇게 집에서 베개나 책에다가 손을 올려놓으시고 편안한 자세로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눌러보실까요?
시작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 주먹을 쥐고 있어도 되나요? 아니면 펴도 되나요?
아, 네. 혈압을 잴 때는 항상 편안한 자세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손끝에 힘을 주시지 마시고 팔을 최대한 편안하게 손을 피지도 접지도 마시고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네, 편하신가요?
네, 아주 편안합니다.
네, 그럼 이제 네.
시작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혈압을 잴 때 이렇게 측정 시에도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말을 하면 안 되고요. 움직여도 안 돼요. 그리고 어, 다리를 꼬면 안 돼요. 다리를 꼬면 혈압이 오에서 십 정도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잘못 측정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움직이지 말고 말씀하지 말고 가만히 한번 재보세요.
네, 혈압이 다 측정이 됐고요. 자, 보시면 이완기 혈압이 백이십일에 수축기 혈압이 칠십일, 맨 밑에 있는 것은 일 분에 맥박이 팔십팔 회 뛰었다는 거예요. 아주 정상이시죠? 이렇게 양팔을 측정해 보시고 높은 쪽 팔을 앞으로도 계속 재보세요. 누구나 양팔 혈압이 차이가 나지만 만약에 십에서 십오 정도까지는 정상이고 십오 이상 차이가 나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와 상의하시면 돼요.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백사십에 구십 이상을 고혈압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건강수첩에 적어두시고 병원 방문 시 의사 선생님께 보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건강수첩이 없으신 분은 복지관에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혈압계 사용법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어르신들 건강관리에 혈압이 매우 중요한데 오늘 참 알찬 정보를 얻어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혈압관리 잘하시고 건강하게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네, 끝난 줄 아셨죠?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는 손목형 혈압계인데요. 이거는 아주 쉬워요. 손목의 위치에 동맥이 뛰는 곳에 이렇게 자기가 보기 쉬운 쪽으로 글씨가 나오게 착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장의 높이를 같게 하시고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눌러봐 주세요. 측정 혈압계 측정 시에도 다리를 꼬지 마시고 몸을 숙이지 마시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네, 오늘은 팔뚝형 혈압계, 손목형 혈압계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